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머리 깎았습니다. 참 가정의 달입니다. 고급편 오늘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인데 오늘 두 개 할 겁니다. 오늘은 조금 힘들 겁니다. 오늘 저번 것도 굉장히 힘든다는 분이 있었는데 오늘 거는 더 힘들지 않나. 이걸 뭔지 아시죠? 골 때린다 이렇게 하는데 힘든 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힘든 장이 아니고 힘든 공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올려주세요. 자, 선행스팬2입니다. 선행스팬2 신저가 발생, 신고가 발생. 이게 이제 골 때리는 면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고가 1번, 2번 요거를 여러분이 고정을 잡아야 됩니다. 1번, 2번 이 말이 뭐냐면 모든 지표 중에 이 선행스팬2, 특히 선행스팬2는 사전에 주가가 움직일 거를 사전에 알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말이 뭐냐면 이 말이 이 선행스팬2가 꺾이는 날, 자, 선행스팬2가 이제 이렇게 사전에 꺾입니다. 선행스팬2가 이렇게 사전에 꺾일 때 여기 보시면 정확히 꺾이는 날을 사전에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요 캔들을 확대하겠습니다. 확대를 해보면 요 캔들을 확대해 보면 요 캔들이 제일 고점에 52일입니다. 52일이면 요 날이거든요. 요 날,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요 날 때 26일 앞에 요렇게 떠 있습니다. 요렇게 떠 있어요. 그 왜냐, 이게 이제 여러분이 이제 아셔야 되는데, 이거를 여러분께서 이제 신고가에서 하방 떨어질 때, 신고가에서 하방 떨어질 때입니다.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선행스팬2가 빗각으로 주가가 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빗각을 사전에 알 수 있는 거예요. 빗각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주가가 고점에서 제일 튀어나온 고점에서 52일 되는 날부터 이 빗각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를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빗각으로 주가가 가요. 이 빗각이 나오는 게 이제 1번, 2번이에요. 1번, 2번만 좀 올려주실래요? 이 빗각, 이제 주가가 빗각으로만 주가가 상승하거든요. 그래서 이 빗각이 나오는 1번, 2번만 좀 올려주세요. 예, 빗각이 두 종류가 있어요. 첫째가 뭐냐면 신저가로 떨어지는 빗각. 여기 보시면 이제 빗각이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빗각이 두 개가 있는데 빗각 중에 요게 이제 신저가 52의 신저가로 떨어지는 빗각입니다. 요게 52의 신저가로 떨어지는 빗각이에요. 이제 빗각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빗각이 두 종류가 있는데 52의 두 자리, 여기 52의 이제 빗각이죠. 52의 빗각은 캔들 차트에서 26일 되는 날 바로 구름이 변곡 나오는 이 빗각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52의 신저가로 떨어지는 빗각이에요.
52의 신저가로 떨어지는 빗각인데 이거는 뭐 이 빗각은 뭐냐면 52의 신고가로 떨어지는 빗각입니다. 52의 신고가. 52의 신고가로 떨어지는 빗각. 요거는 요 빗각은 52의 신저가로, 요 빗각은 신고가로 떨어지는 빗각이에요. 그러니까 신고가, 신저가 빗각으로 주가가 가려고 하는, 제가 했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요즘에 제가 공개방송 해보면 빗각 앞자리에서 주식을 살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바람직한 건데 그 빗각을 사전에 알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죠. 왜 그렇습니까? 빗각 쪽으로 주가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빗각으로 주가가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 방송이 어려운 분은 구름에 도전하지 마라부터 계속 보고 와야 됩니다. 지금 이 고급편을 <clears throat> 백을 돌릴 수가 없어요. 이제 고급편 쪽으로 왔어요. 이제 왔기 때문에 고급편을 보는 분들이, 고정적으로 보는 분들이 10,000분이 넘어요. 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기가 이걸 나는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른다 하는 사람은 그만큼 계좌에 돈을 많이 잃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은 그만큼 이 앞에 공부를 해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녹화가 다 돼 있으니까 유튜브나 우리 채널K에 녹화된 걸 보고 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빗각이 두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빗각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빗각이 이게 나중 되면 굉장히 더 재밌어집니다. 왜? 주식이 뜨는 날을 사전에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빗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데 그 빗각이 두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주가가 있으면 52의 신저가, 여기처럼 52의 신저가로 떨어지는 빗각이 있고, 여는 뭡니까? 52의 신고가로 떨어지는 빗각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아시겠죠? 그래서 이 빗각을 알 수 있어요. 1번, 2번 이 빗각인데 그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한번 보면, 자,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보면, 자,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를 보면 여러분 이제 재밌는 게 나옵니다. 자, 삼성전자를 멋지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하고 삼성전자를 보면 삼성전자가 지금 빗각을 찾아야 됩니다. 빗각을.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빗각을 여 위에서부터 칩니다. 자, 77 빗각이 여기가 빗각이었죠. 자, 여기가 빗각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빗각이었는데 여기서부터는 삼성전자가 뭡니까? 52의 신저가 빗각이었어요. 52의 신저가 빗각. 52의 신저가 빗각인데 주가가, 자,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제가 뭐라겠죠? 빗각 쪽으로 주식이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빗각 쪽으로 주식을 가요. 그러면 이 빗각은 이 빗각적으로 주식은 이 검은 구름 빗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 상승을 하는데 이 빗각이 이제 이 빗각을 이렇게 봅니다. 보면 여기 이제 빗각이 여기서부터 빗각이 77변곡이 이제 여기서 이제 원래 이제 여기서 떨어지는 찰나에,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떨어졌죠. 신고가 빗각으로 떨어지는 찰나에 여기서부터 신저가 빗각으로 나와버렸어요. 신저가 빗각으로. 여기서부터 신저가 빗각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서 52죠. 그죠? 52 신저가 빗각으로 이제 여기 나올 거예요. 그 신저가 빗각으로 여기서 52의 신저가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신저가 빗각으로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께서 이거를 굉장히 좀 냉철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있으면 항시 주식의 고점에서 이제 선행스펙에 따라 52자리, 이 52자리 되죠. 그럼 52자리에 이 앞자리 26이 주가가 어떻단 말이에요? 앞자리 26이 구름이 변곡이 난다. 그 뭡니까? 선행스팬2가 빗각이 난다 이 말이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 굉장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럼 앞자리 26이 빗각이 요렇게 나겠죠. 요 났습니다. 요 나죠. 그죠? 요래 납니다. 그러면 이 앞에 26과 이 앞에 26과 여기 52 합치면 어떻게 78인데 78이 아니고 중복수가 있어요. 중복수가 있어가 77이에요. 77. 77입니다. 그래서 77이에요. 77. 그래 77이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딱 77일이에요. 여기까지 77일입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77일이에요. 정확히 77일입니다. 그러니까 70, 지금 이 빗각이 와요. 빗각. 그럼 이 빗각으로 주가가 어떻게 해요? 뜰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에요. 주식이. 아시겠어요? 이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해 못하면 일목균형표는 다 꽝이에요. 일목균형, 왜냐하면 이거를 알아야 사전에 주가가 어디로 뜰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부분이 요 77변곡을 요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냉철하게 보면 이게 사전에 알 수 있어요. 빗각으로 주가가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개 아셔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 선행스팬2가 주가가 떨어질 때, 선행스팬2가 떨어지면서 선행스팬1이 상승할 때 꼭 주가가 상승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여기 보시면 선행스팬2가 떨어지면서 선행스팬1이 상승할 때 주가가 떠요. 이거는 기술입니다. 그러면 선행스팬2가 떨어질 때 주가가 선행스팬1이 뜬다. 이 말은 뭡니까? 9일에 신고가가 나온단 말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선행스팬2가 떨어질 때 선행스팬1이 상승해야 구름이 변곡난다. 구름이 변곡나야 뭡니까? 추세가 변곡되면서 정배열로 바뀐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모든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종목도 자, 삼성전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도 보면 이 선행스팬2가 이 자리에서 자, 이거를 여러분 진짜로 이거를 이해를 못 하시면 진짜 안 돼요. 이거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이해 못하면 이거는 일목균형표의 가장 핵심이 된 겁니다. 왜? 우리가 주식의 모든 근원이 정배열, 역배열의 기준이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선행스팬2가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77변곡에서. 여기 꺾이죠. 선행스팬2가 꺾일 때 선행스팬1이 상승하면 구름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선행스팬2가 언제쯤 꺾일 것인지를 사전에 알 수 있는 거죠. 선행스팬2가 언제쯤 꺾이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선행스팬1이 뜰지 안 뜰지를 사전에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시중에 일목균형표 떠드는 선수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일목균형표에서 사전에 예측할 수 있는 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구름이고요. 두 번째가 기준선이고 세 번째가 선행스팬2인데 거기에 가장 큰 변곡이 구름도 선행스팬2에 종속이 돼 있고 기준선의 움직임도 선행스팬2에 종속이 돼 있습니다. 선행스팬2가 그만큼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해를 못 하시면 이건 무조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또 보겠습니다. 보면 자, 삼성전자가 내가 선행스팬2 그러면 여기가 빗각만 봅니다. 자, 빗각. 자, 이 자리 빗각이죠. 그럼 이쪽으로 안 뜨면 다음 빗각, 그 다음에 이 빗각 이래 됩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를 항시 봅니다. 지금 자리. 그 지금 자리가 내 자리에서 52를 킵니다. 52. 내 자리에서 52 키고 내 그 앞자리에 77 하면 이 자리예요. 그러면 지금 선행스팬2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선행스팬2가 떨어지면 여기에 빗각이 이렇게 생기는 거죠. 빗각이 생깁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떨어집니까? 요때까지 떨어집니다. 요때까지. 요때까지 떨어져요. 요때까지. 요때까지 떨어집니다. 요때까지. 요때까지 빗각이 떨어져요. 그러면 요때 구름이 안 올라가면 그 다음에는 이 빗각에서 주가가 떨어지겠죠. 그렇죠? 이 빗각에서 주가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주가가 어느 쪽으로 올라갈 것인지 어떻게 하느냐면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주가가 이 빗각에서 주가가 막 예를 듭니다. 예를 들면 자, 이 빗각에서 주가가 뜰 것 같다. 뜰 것 같으면 여기서 26을 합니다. 여기서 26을 해가지고 요 26의 중간인 13 전후에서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 크로스가 납니다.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주가가 저점에서 9일에서 13일 사이에 골든 크로스가 나면 그 앞쪽 구름 변곡으로 주가가 올라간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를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는 기계처럼 외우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기계처럼 한번 외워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기계처럼 외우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요래 됩니다. 여기서 분명 요쪽으로 간다 했죠, 제가. 자, 요쪽으로 간다. 요쪽으로 가죠. 그럼 여기서 9일에서 13일 전후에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 크로스가 여기에서 딱 납니다. 여기. 13일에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 크로스가 딱 나요. 13일에서 10일, 늦어도 17일 전입니다. 아시겠죠? 그 상태에서 요 보면 요대래요. 요대요. 그러면 요 자리에서 52가 딱 요 고점입니다. 여기에서 77이 변곡자리예요. 선행 스팬2가 꺾이는 자리입니다. 그때 이 선행 스팬2가 꺾이면서 선행 스팬1이 올라가면 변곡이에요. 여러분 요거를 외우셔야 됩니다. 요거를 캡처를 해서 이거를 못 외우시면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제가 이게 천기누설하는 거거든요. 이거 여러분 종목을 부르세요. 그 종목으로 해드릴게요. 내가 이 전에 거 절대 아닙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065440 한번 볼게요. 065440 볼게요. 065440 한번 보면, 자, 한번 보세요. 선행 스팬2가 떨어 77변곡이죠. 자, 이 77변곡. 자, 보세요. 방금 여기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올린 거를 한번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77변곡이에요. 정확해요. 77변곡에 여기서 52 되는 날이, 자, 52 되는 날입니다. 52 되는 날 요 앞자리가 26이에요. 그죠? 26. 여기 빗각, 요 빗각에서 주가가 요렇게 선행 스팬2가 떨어져 선행 스팬 1이 상승하죠. 요때 요래 뜨는 겁니다. 요거를 여러분 찍으셔야 돼요. 요 공식을. 그래서 요때 저점에서 9일에서 전환선 기준선 골든 크로스가 여기 딱 나와요. 여기 보세요. 9일에서 13일 사이에 전환선과 골든 크로스가 여기 딱 납니다. 이거 써가지고 해버리면 더 좋은데. 자, 여기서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 크로스가 꼭 납니다. 여기 보시면. 요 나오죠. 요 13일, 딱 13일 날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 크로스가 여기에서 정확히 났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 77, 26, 52, 13 빗각. 요게 주식의 공식입니다. 여러분 요거 캡처를 좀 해주세요. 자, 이걸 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041590, 041590을 한번 보면, 자, 041590 이거는 반대로 움직여. 이게 이제 일단 상승 쪽부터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하락, 자, 하락 쪽인데요. 상승 쪽부터 볼게요.
상승 쪽은 또 반대입니다. 반대. 뭡니까? 여기서 77변곡 있죠? 77변곡 떨어집니다. 77변곡. 77변곡이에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 선행스팬2가 떨어지겠죠. 뜰락하면 이쪽으로 떠야 됩니다. 주가가. 이쪽으로 못 뜨면 아직까지 하지만 이거는 고점이라서 지금 고점인데 이거는 이쪽으로 주가가 이쪽으로 못 뜨면 그러면 뜰락하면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요 저점에서 13일에서 늦어도 17일 사이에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면 이쪽으로 뜹니다. 안 그러면 안 떠요. 지금 여러분 강도가 20에 왔어요. 100 중에 20까지 왔습니다. 너무 강도 센 거는 여러분 이해를 못해요. 지금 재작년 6월부터 11월부터 방송계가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까지 이해하지만 최근에 들어오신 분 이거 완전 신하라 까먹는 이야기입니다. 주식이 뭐 이런 게 어디 있는 건데 여러분 갖고 있던 거 한 번 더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 코스피로 다시 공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로. 자, 코스피로 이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52. 자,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잘 보세요, 여러분. 제가 여기서 26. 26. 첫째 26입니다. 26. 주가가 26일 늦어도 주가는 제가 여러분한테 했죠. 26. 그 다음에 52. 52가 여기에요. 52. 자, 52입니다. 52. 주가가 52예요. 그러면 주식이 자, 26인데 자, 한번 보세요. 26이죠. 26입니다. 여기 선행 스팬2가 움직이는 자리 여기가 77이에요. 77. 77입니다. 77. 77. 예, 여기 보시면 여기가 52예요. 여기가 52. 여기가 52입니다. 여기가 52예요. 여러분들이. 여기가 26이에요. 여기가 저점에서 늦어도 16일에서 19일에서 늦어도 17일 내로 골든 크로스가 나야 됩니다. 이 공식을 외우셔야 돼요. 그 주식이 공식이에요. 요게. 자, 비춰주세요. 자, 요거를 여러분 캡처를 하세요. 캡처를. 요거를, 그러면 이게 뭐냐면 주식이 저점에서, 자, 공식을 쓰겠습니다. 주식이 저점에서 9일에서 13일 사이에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크로스가 나야 됩니다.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크로스. 주식이 9일에서 13일, 이 일목균형 9, 13 수치죠. 그 다음에 저점에서 26에서 33일 날, 26에서 33일 날 구름 위로 올라갑니다. 구름 위로 올라가면서 특히 요 빗각으로 갑니다. 빗각으로.
요 빗각으로 갑니다. 빗각으로. 요 빗각으로 갑니다. 요 빗각으로 가요. 빗각으로 가면서 앞 구름이 변곡이 됩니다. 변곡이 되면서 잘 들으세요. 신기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종목들 지금 그 펴놓고 한번 보십시오. 내 말 맞나 안 맞나? 종목을 한번 딱 볼게요. 종목을 한번 볼게요. 143540입니다. 자, 133540. 저 보시면 제가 뭐겠습니까? 주가가 저점에서 전환선과 빗각으로 상승한다. 자, 여기 보시면 주식 여보세요. 저점에서 빗각으로 가죠. 빗각으로. 빗각으로 갑니다. 주식이 저점에서 올라갈 때는. 무조건 빗각으로 올라가요. 빗각으로. 그러면 여기에 저점, 우리가 저점이 여기죠. 자, 한번 확인할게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주가가 저점에서 며칠 날 10일 날 전환선과 기준선에 골든 크로스가 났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주가가 저점에서 26일 날 되기 전에 주가가 이 빗각으로 좀 빨리 떴어요. 이렇게 빨리 뜨면 주가가 일찍 내려옵니다. 보통 주가가 정상적인 거는 저점에서 26일에서 33일 날 주가가 떠야 됩니다. 이 초급, 중급 때 여러분 저 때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크로스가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크로스가 가장 흡사한 게 뭡니까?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크로스 흡사한 게 10일, 20일 골든크로스라 했죠. 여러분 제가 10일, 20일 골든크로스 그때 뭐가 나야 됩니까? 그때가 stochastic 과열 진입이 돼야 됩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크로스가 전환선과 기준선의 골든크로스가 10일, 20일 골든크로스하고 같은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그때 stochastic 과열 진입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그게 며칠 날 나와야 되면 주가가 저점 찍고 9일에서 13일에 나오는 게 정석인데 늦어도 17일 전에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17일 전에 와야 돼요. 17일 전에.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종목 지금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이 종목 볼 때, 자, 이 종목 봅니다. 저점에서, 저점이죠. 저점에서 9일 내로 골든크로스가 났죠. 골든크로스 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골든 내로 26일 날 딱 떴어요. 이게. 보세요. 26일 날 빗각에 딱 맞춰 뜹니다. 이게 정석입니다. 이게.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하루도 안 틀립니다. 이거. 제가 이걸 밝히려고 고민을 제가 솔직히 많이 했습니다. 보세요. 26일 날 딱 뜹니다, 여러분. 네, 26일에서 27일 날 맞죠? 네, 요 빗각 여기 딱 있는 날입니다. 요 빗각이 어디 빗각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빗각 이거 볼게요. 요 위에 있습니다. 분명히 77일 여기 요 빗각 요 있죠? 빗각이 77일 딱 보세요. 여기.
여러분, 제가 지어낸 게 아닙니다. 지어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이걸 찾기 위해서 얼만큼 공부를 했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걸 찾기 위해서 얼만큼 뼈 빠지게 공부를 했겠습니까? 여러분, 시중에 제가 여기 미국 계시는 분 혹시 있습니까? 미국의 제일 명문 금융공학 교수가 한국 사람이에요. 거짓말 같지만 서울경제 수익을 말하다 그 교재를 지금 미국의 제일 유명한 대학에서 그걸 번역본을 갖고 쓰고 있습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제가 뭐 이 공공자리에서 거짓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주가가 저점에서 9일에서 13일 사이, 늦어도 17일 사이에 전환선 기준 골든크로스 또는 10일, 20일 골든크로스 stochastic의 과열 진입이 안 되면 그 주식은 다시 내려갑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자, 주식이 저점에서, 저점입니다. 자, 여기 저점이죠. 이 저점에서 9일날 여기 전환선 기준 골든크로스. 자, 저점이 여기 보시면, 자, 여기 26일 날 주가가 이렇게 떴어요. 이렇게. 요거는 뭡니까? 여기 주가가 19일 걸려서 좀 더 걸렸어요. 이렇게 정석적으로 안 가면 주식이 바로 논스톱으로 안 가고 쉬었다 갑니다. 이게. 논스톱으로 안 가요. 자, 잠시 쉬었다가 갈까요? 자, 풍악이 준비됐습니까? 예. 자, 풍악을 울려라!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